아, 다시. 생각해볼까? 다시 할게요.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열차를 타러 왔는데요. 박캠 미안합니다. 이 신청도
아, 이 신청하는 거를 도와드리는 거예요?
네, 그래서 좀
카메라 드릴게요.
난 사실 근데 이게
신참 변호사 외국인 보호소 가다.
제가 처음으로 외국인 보호소에 특별 면회를 가는 거여서 상당히 좀 긴장이 되고 떨려서 어제 잠도 잘 못 잤는데 누구나 처음은 또 있는 거니까 하면서 그래도 오늘 떨리네요. 오늘 상담을 좀 잘하면 좋겠다 이런 간절한 마음을 사실 갖고 있습니다. 떨리고요. 오늘 제가 상담하러 가는 분은 외국인 보호소에 200일 정도를 구금되어 계시다고 해요. 좀 생각해보면은 외국인 보호소라는 말이 참 외국인 분들을 우리가 보호한다는 그런 어감을 주는데 영장도 없이 사실은 외국인 분들을 무기한 구금하는 그런 게 볼 수 있는 측면이 또 많은 것 같아서 과연 보호소라는 말이 적합한 것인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또 이제 제가 지하철을 타고 또 버스를 타고 또 먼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점심을 먹고 기록을 한번 쭉 훑어본 다음에 화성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특별 면회를 했는데 사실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요. 난민분께서 굉장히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지치신 상태였어요. 난민 신청 불인정 결정에 대해서 또 이의 신청하셨는데 그 이의 신청 기각 결정을 이제 지난주에 받으셔가지고 굉장히 낙담한 상태였습니다. 한 3시간 정도 얘기를 나눴는데 우울증으로 인해서 정신과 치료 받고 계시다고 하셨고 잠도 못 주무셔서 수면제 처방도 받으시고 네, 그런 상태였습니다. 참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좀 무거웠고 이제 또 서울로 돌아가는데 사실 저도 많이 좀 먼 길을 오가느라 또 힘들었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또 무거운 마음을 이끌고 서울로 돌아가겠습니다.
오늘 생각해보면은 참 기본권, 인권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외국인들, 특히 이런 난민 신청자들의 인권에 대해서 그 기본권과 인권에 대해서 얼마나 무심한가. 오늘 제가 만났던 분도 인권을 침해하는 그런 발언들을 들으면서 생활을 한다고 하셨는데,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열차가 와서요. 그 열차를 타겠습니다. 마켓 미안해요. 이렇게 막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막 말을 하는데 이걸 과연 쓸 수 있을지 자신이 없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영상을 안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. 오늘 너무 긴장해가지고 사실 지금 정신이 없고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요.